이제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건 DQ100 설치 및 사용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포그머신 두 개, 그 다음에 분사통, 분사통 덮개, 소독 매트, 앞에 컨트롤 박스, 콘센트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듀얼 한 세트 구성이고요. 싱글로 했을 때는 구성이 하나씩 다 빠지신다면 됩니다. 그리고 소독 매트도 빠지시고요. 이런 구성품으로 받게 될 거예요. 네, 분사통을 들어서 포그머신에 홈이 있는데 구멍에 맞춰서 살짝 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분사통 덮개를 동그라미를 맞춰서 껴주십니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살살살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다 껴진 상태고요. 그러면 딱 수평이 맞춰지거든요. 네, 컨트롤 박스가 있는데요. AC코드 두 개 꼽을 때 있고요. 그리고 분사, 연속 분사할 수 있는 스위치, 그 다음에 AC를 꽂을 수 있는 컴퓨터처럼 돼 있죠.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가 또 있습니다. 센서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각도 조절하고 거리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박스하고 이제 분사 본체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AC 코드 선을 홈에 맞춰 가지고 껴주시고요. 콘센트를 껴주십니다. 본체 전원 콘센트를 껴주시고요. 이렇게 대각선이 아니라 앞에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뽑는데 옆에 보시면은 그 스위치를 ON을 해주시고요. 파워 컨트롤이 있는데요. 분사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max를 맨 처음에 해주시고요. 양이 많다 그러면은 좀 조절 가능합니다. 컨트롤 박스에 위에 보면 센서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각도 조절이 좀 헐거웠다 그러면 옆에 보시면은 조이는 버튼인데 조금 살짝 조이시면은 뻐근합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해가지고 각도 조절을, 거리 조절을 가능합니다. 또 한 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분사통을 껴주시고요. 위로 해가지고 구멍에 맞게끔 내려주시면은 듀얼 모드라고 하시죠. 소독 매트를 드리는데요. 일단 깔아주시고요. 밑을 깔아주시고요. 이 선을 먼저 컨트롤 박스 있는 데다가 옮겨 놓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독 매트에 보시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소독기를 놔두라는 표시요. 들어서 올려 놓으시면 되거든요. 이제 DQ100 dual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파워 컨트롤을 최대한 max로 해놓고요. 양쪽 다 컨트롤 박스에 있는 ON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센서를 각도를 한 45도 정도 놔두시면 됩니다. DQ100 본체 뒤쪽에 보시면 이런 동그란 게 있어요. 이거 열어주시고, 저희가 고객님한테 드리는 자바라로 해가지고 말통 해갖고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대표번호 있거든요. 이쪽으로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